여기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요? 싸장.
나누고 가죠. <laughs> 주나? 주나?
어?
왜요?
바로 앞에 떨구긴 했어요.
그러네. 일단 템 파밍 먼저 하세요. 저 지금 뿌려놨어.
여기 2층 집에요?
아니요. 저기 우리 차 대놓은데 바로 옆집. 그리고 이뚝도 있어요. 여기 이뚝도 있어.
오케이.
빨리 손잡이 줘요, 빨리. 엄지다.
저도 손잡이 필요. 사장님이 손잡이 남는다 하셨나?
아니, 저 손잡이 안 남.
저 5, 2, 1.
324.
5, 2, 1.
511.
부상 부자인데?
522.
전 됐어.
저도 됐습니다.
저 3, 3, 2, 3, 2.
저 4,
522.
522.
4, 4, 2, 3.
됐다.
수류탄 6개죠.
수류탄 좀요. 저 연막만 3개.
연막 하나만.
네.
저도 수류탄 하나만 주세요.
버렸어. 아이고.
아까 하프 남는다고 하신 분이 누구였죠?
아, 하프 버리고 엄지 뿌렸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예.
아, 정보 따주세요. 정보. 이거 차 여기다 두면 바퀴 깨질 것 같은데?
언덕 올라가서,
시야 좀 딸까요?
잠깐만, 누가 나 쐈다.
확인.
언덕이 SE 방향.
어, 있다! 언덕 위에 있다!
바로 위에 있어.
나무랑 170 방향 나무랑 왼쪽에도 어디 있었거든요. 우리 기준 왼쪽.
네, 왼쪽에도 있음.
저 살리지 마요, 살리지 마요.
왼쪽 기절.
하나 기절이다.
나무에서 수류탄 던졌어요. 근데 안 맞았음.
이거 오른쪽으로 돌아보는 중.
계속 내려갈게요. 살리지 말고 저 계속 보세요. 저쪽 보지 마세요.
우측 돈다, 우측 돈다.
발견.
하나 돌아요.
도는 간다 기절.
나이스.
기절kill.
아, 이거, 그거 누워있어요.
누워있다, 누워있다, 진짜. 인가?
아,
와, 이거 피가 너무 큰데? 아, 이 새끼 치코리타 하고 있었어. 와니님 그래서
네, 치코리타. 에미 사고니까 드셔보세요.
아, 에미사구야.
살살 들고요. 아,
일단 여기 한번 일단 지켜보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사장님.
여기 주황핑 사람 있나? 주황핑 시야 체크돼요?
주황핀이야? 시야가 올라가서 확인해봐야 돼.
저기 가자.
주황핀이야?
네.
깜짝이야.
폭탄 300.
여기 AK 총알 있고요.
오케이.
AK 맞?
레비님, 여기 꽂자.
네네.
주황핑. 풀도핑하고.
풀도핑하고 오케이. 이거 있어도 박을게요.
넵.
이거 클리어 시키죠.
어, 시체 있다.
사장님.
이거 초반 시체인 것 같은데?
올라갈게요.
저기 옆에 있는 거 아니에요, 있으면?
이랩 조끼 새거.
있습니다.
우리 이거 뒷각 조심해야 돼.
네, 여기 330방향에 사운드 달려요. 한 이쯤?
아니, 330 말고 100쪽, 100쪽.
밑에 시멘트 있나 보다 이거.
네.
밑에 시멘트 치러 가면 딴 데서 맞을 것 같아서 못 치러 갈 것 같고.
백방향 집 쪽엔 없는 것 같았는데 아까 제 사장님 운전해주세요.
요거 세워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아! 아니, 이거 쓰셈. 님 차는 왜 버림?
아, 스타짜님 피 너무 많이 까졌다. 너무 들어왔다.
밑에 있어요?
싸줘 저거. 나이스.
깜짝이야 씨.
어?
밑에 잡았어요?
네, 잡았어.
네, 잡았어요.
저 시멘트 있다.
여기 그냥 따개비 계속 붙어 있었는데.
아, 저희 뒤에서 깎으던 애 있었어요.
이렇게 잡음.
뒤가 어디야?
바로 킬 됐어.
네, 바로 킬했어요.
아, 저기 다 있나 본데? 시멘트 쪽에.
시멘트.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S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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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방향.
네.
끝에. 왼쪽 언덕 통해가지고 가면 될 듯. 안 보이게. 레비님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레비님까지 내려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짤 사람이 없잖아요.
아, 사장님 천천히 그러면.
자, 레비님 자리 잡았다.
사장님 저.
레비님 자리 잡았다.
쟤는 살려놔. 쟤 혼자잖아. 살려놔.
왜? 천천히, 천천히.
시멘트 in 아니죠, 근데 저거. 아, 앞에 조금 in인가?
와, 카구야. 아, 깜짝 놀랐네. 저거 혼자 남은 애 카구예요.
네. 2대 1대 2.
나 죽었으면 큰일 났다 이번 거.
죽으면 안 돼.
쟤 하나, 시멘트 둘, 저기 하나, 이렇게인가? 조금 더.
이거
가자.
뭐야, 뺐어?
왼쪽으로 갔어, 사장님. 왼쪽으로 갔어.
오케이.
위에 있다.
님 자리 안 좋아요. 레비님 자리 안 좋아요. 스타츠님 오른쪽 언덕 통해서 올 것 같은데. 네.
뭐야, 저 위에도 있는데?
저기 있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자기장 맞으면서 돌면 안 돼요? 네.
집이 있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주황핑이 어디야?
저기 능선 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능선 위로 가야 돼요? 지금 바로
못 가, 못 가. 능선 위로 가면 두드려 맞아, 지금 여기서.
맞춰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능선 위에 누워 있는 것 같아요.
연막 몇 개? 연막 몇 개야?
저 연막 3개, 아, 2개 있어요.
길 만들어놔.
뿌려요?
길 만들어놔. 구름다리 만들어놔. 이거 왼쪽 위에 있다. 왼쪽 위로 돌자.
네네.
5, 4, 3, 2.
왼쪽 위로 go.
오른쪽에 언덕 위, 언덕 위
나이스.
수류탄!
맞는 듯.
연막이야.
연막, 연막.
연막이네?
언덕 위에 있다. 하나 기절.
나이스.
Last. 여기 밑에 있을 것 같은데?
네, 사장님 천천히.
같이 와, 같이 와.
여기 있다!
아, nice.
나이스.
와, 씨.
Just a young gun with a quick fuse.
아니, 그,
I was uptight, wanna let loose. I was dreaming of bigger things and wanna leave my old life behind. Not a yes sir, not a follower. Fit the box, fit the mold, have a seat in the foyer. Take a number. I was lightning before the thunder.
Thunder, thunder, thunder.